안녕하세요, 스타한판입니다. 1647점 테란 다크오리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생더블 한번 써볼게요. 변형된 생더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1대1 맵이 저는 4인용 맵보다 더 생더블이 잘 통한다라는 마인드거든요. 정말로. 거기다가 이제 맞춰가는 생더블까지 한 단계 더 빌드를 업그레이드 시켰기 때문에 대응이 더 좋아졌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빠른 정찰, 생더블 치고 빠른 정찰입니다. 봐봐, 정찰이 올 때가 지났는데 안 오잖아. 이게 1대1 맵이니까 그만큼 테란도 전진율을 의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못 오는 겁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이스 하죠. 상황 나이스 합니다. 왜? 지금 마린도 안 찍었고, 일단 치즈는 이미 좀 어려워졌어. 이미. 팩 빠르다, 팩. 이러면 이제 마린이 이제 하나 찍혔잖아요. 두 대만 때릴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럼 이제 바로 원래 two gate two gate 예전 같았으면 무조건 two gate였었는데 지금 이제 사이버 먼저 올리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찔, 그 다음에 이제 vulture 올 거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하나 잡겠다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야, 저걸 못 잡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vulture에도 안 털리죠 이러면. 바로 찔러봅니다. 왜? 상대 이제 슬슬 생더블 먹을 수 생컴 할 수 있으니까. 생 까야지. 그래. 개유리하죠 이러면. 거의 터졌죠 게임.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탱크도 안 짓고 지금 벙커 하나 짓고 지금 저렇게 하는 거 있는 거거든요 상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야, 사업을 안 했구나. 아, 참, 실수했다. 이러면 이제 발전 빨리 해도 뭐 할 게 없다 상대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리버도 한번 가볼까? 게이트 늘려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갈락소스, 알았다. 이소라. 명령입력 이동 중. 록타이 이동 중. 복수를 위하여. 내가 필요한가? 실행 중. 너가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근데 투지를 못 찍었네. 젠장이 좀 실수했다.
갈락소스, 명령 입력.
꽤 큰 실수했어요. 꽤 큰 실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명령 입력.
내 목숨을
복수를 위하여. 갈락소스, 복수를 위하여.
팩 숫자 확인. 4팩. 터렛도 안 지었죠.
잘 따라붙는데? 아, 투질이었으면 훨씬 피해를 많이 줬을 텐데 참 너무 아깝다.
업그레이드 완료.
날 활용해라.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타이밍 오겠다라는 거죠?
명령 대기 중.
타이밍 오겠다라는 겁니다, 이거.
송신받아.
아군 전사들이
신호 수신 중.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싸우는 위치 좋죠? GG 나오네요. 이게 변형된 생더블입니다. 제가 포인트 하나만 설명드릴게요. 빌드는 거의 똑같아요. 13에 넥 찍고 14에 2게이트. 13에 넥, 14에 2게이트. 똑같죠. 똑같은데 13에 넥 찍고 하나 다른 게 예전 같았으면 이거 그냥 생더블이니까 이렇게 일을 했는데, 그래서 치즈 오면은 싸먹는 케이스로 갔는데, 이게 선벌처 극한의 컨트롤 선벌처에 좀 약하다 보니까, 혹은 뭐 배떠 생떠에도 약하죠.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죠. 왜냐면 zealot을 찍는 빌드여서 대신 이제 사질 투드라로 혼내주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가면은 맞춰갈 수가 있어. 일단은 13 4개 14 2게이트는 맞는데, 갔는데 이 팩이 빠르냐 안 빠르냐는 마린을 바로 찍냐 아니면 마린 안 찍고 바로 팩이 올라가냐 그걸로 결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마린을 안 찍었죠. 불이 좀 안 들어오고 있다가 뒤늦게 찍었어. 이거는 뒤늦게 찍었어. 그리고 바로 팩 올라가죠. 그러니까 마린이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면은 치즈에 약하잖아요. 아, 치즈가 벌써 쉼없이 찍었으면 두 개 나왔고 뭐 세 개 생산되고 있었을 수도 있는데 이제 하나 나온 상황. 대신에 팩이 빠른 상황. 예전에는 이러고 나서 여기서 가스까지 올리는 건 똑같고 여기서 바로 zealot 땅땅 찍었었는데 그러지 않고 그 200을 바로 여기 사이버에, 왜냐면 이게 팩이 빠르니까. 그러고 나서 zealot 뒤늦게 찍어도 two gate니까 뭐 이거 막을 수 있거든요. marine 뒤늦게 찍는 marine 뭐 한 마리 상황이 딱 맞춤이 되는 거죠. 지금 marine 뭘 하고 싶은데 여기까지 와서 결국에 총까지 쏘잖아요. 그래서 죽을 뻔한 거 간신히 살려보내긴 했지만 아마 바로 vulture 찍죠. Vulture 찍어. 근데 이미 이제 사이버가 완성됐어. 그러니까 이제 최적화로 다 막아지는 거야 이게. 그리고 여기 먹고, 그러니까 이제 probe도 적당히 찍으면서 이걸 하는 거기 때문에, 왜냐면 사질 먼저 찍고 two드라, 그러니까 사질 투질 찍고 또 투질 찍을 때 probe를 쉬는데, 이거는 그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투질 찍고 바로 드라로 가는 거니까, 원래였으면 이게 사이버 아니었으면 vulture가 바로 와서 뭐 조금 휘둘려서 이 zealot을 잃으면서 뭐 시간을 벌거나 멀티태스킹 걸거나 뭐 그렇게 똥꼬쇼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드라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짤막혀가지고 이제 상대 벙커까지 지어지고, 그래도 이게 probe를 좀 어느 정도 쉬는 build여서 그렇게 많이 앞서가진 않은데, 이미 나는 이 병력이 이만큼 있으니까 이걸로 뭘 할 수가 있으니까 좀 유리한 상황이에요. 유리한 상황이 맞아 이건. 이때 찔렀으면 SCV가 나왔을 거고, 이때 안 찔러더라도 뭐 이때 벙커 깰 생각으로 갔는데, 이러면 이제 이 병력 활용이 되는 거죠. 이게 SCV 나와야 되잖아. 일을 못 하고 있잖아. 이러니까 이제 격차가 벌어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